안녕하세요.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이천백오십칠 제곱미터, 육백오십이 평, 건축 연면적은 오백구십사 제곱미터, 백팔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이 차선에 접한 매물이며 식품공장 및 창고 추천드립니다. 입구 쪽 건물은 십칠 년도에 승인된 건물이며 뒤쪽으론 최근 공사 마무리 단계인 신축 공장입니다. 고모i씨까지 거리는 칠 분 거리에 위치, 사십 피트 컨테이너 진입 가능한 공장입니다. 상수도와 오수관 직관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근 인기가 많은 지역에 위치한 매물이며 송우리 시내 접근성도 좋은 지역입니다. 신축 공장은 현재 공사 마무리 단계이며 준공 준비 중입니다. 마당은 아스콘 포장 예정입니다. 단독 공장이며 민원 여지도 없습니다. 처마 높이는 육 미터이고 중앙 기준은 칠 점 오 미터입니다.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 정보는 영상 끝에 나오니 참고하세요. 매물번호 이천삼백육십오 번, 매매가 십육억 삼천만 원, 평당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대지면적은 이천백오십칠 제곱미터, 육백오십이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오백구십사 제곱미터, 백팔십 평, 육십 평 세 개 동입니다. 농림지역이며 식품공장 및 창고 추천드립니다. 입구 쪽 구축은 이천십칠 년 승인된 건물이며 뒤쪽 신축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준공 예정입니다. 이 차선에 접한 공장이며 고모ic 칠 분 거리, 처마 높이 육 미터, 전기용량은 각동 기본 용량입니다. 송우리 시내 접근성 좋고 민원 여지 없는 단독 공장입니다. 상수도와 오수관 연결되어 있습니다.